모기는 인간에 비하면 아주 작습니다. 정확한 건 아니지만 최소한 백 배는 작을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구도도 약하죠. 이건 굳이 비교할 필요도 없을 정도입니다. 그런데도 모기는 과감하게 달려듭니다. 물론 인간에게 죽을 가능성도 높겠지만 그 중에 일부는 사냥에 성공해서 인간의 피를 얻습니다. 어쩌면 이건 대단한 전투가 아닐까요? 모기의 사냥법은 자신보다 거대한 사냥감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 나에게 상대방을 사냥할 수 있는 무기가 있다면 과감하게 달려들어야 합니다. 실패가 두려워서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남은 것은 천천히 굶어 죽는 아사의 고통일 것입니다. 그렇게 죽을 바에는 한번 시도해보는 것이 낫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다면 상대방의 숨통을 끊을 수 있는 치명타도 남길 수 있을 것입니다.